예비며느리가 청소하는 예비시어머니를 보고 소리치며 떠났습니다. 아들이 결혼할 사람을 데려온다고 했습니다. 입구가 더러울까봐 편한 옷차림과 고무장갑을 끼고 청소하고 있었는데 아들과 한 여자가 다가왔습니다.
엄마.
아들은 웃으며 다가왔지만 예비며느리는 인상을 찌푸리며 불편한 표정이었어요.
여기에요?
엄마랑 나 여기 꼭대기층에서 살아.
그러자 아들을 쏘아보며 말하더군요.
지금까지 거짓말한 거야?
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뒤돌아서 나가버리더군요. 아들은 황급히 붙잡으려 했지만 거칠게 뿌리치고 가버렸습니다. 멍하게 그 모습을 지켜봤는데 저녁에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.
엄마, 왜 하필 그 시간에 그런 차림으로 계셨어요?
조용히 거친 손을 보며 지난 세월을 떠올렸어요. 20살 어린 나이에 결혼하고 사고로 남편을 잃은 후 살기 위해 닥치는 대로 일했고 악착같이 모아 작은 4층짜리 상가를 마련했습니다. 꼭대기층에 살면서 건물 관리는 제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 손으로 온갖 일 다 하면서 너를 키웠다. 며칠 후 아들이 전화로 지금 엄마의 모습을 창피해하는 사람과는 함께 할 수 없다고 헤어졌다더군요. 결국 헤어지는 선택을 한 아들이 잘한 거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